잠깐만. 화면이 코딱지만 한 걸? <laughs> 아니, 이, 이래도 되나? 잠시만요. 스토리 모드랑 프리 플레이가 있네. 오, 이거 다음 이야기란 소리지? 오, 원래 이거 다음에 소닉 포로 이어지는 거 아니야? 아닌가? 소닉 포가 아니라 소닉 어드벤처 맞아. 소닉 어드벤처로 이어지는 거 아니었어? 어, 아니 조종이 되네? 잠깐만. 인스타 시드가 없다 근데. 어, 드롭 대시는 있는데 인스타 시드가 없네? 소닉 쓰리 후기래매 왜 인스타 시드 어디 갔어? 슈퍼 피라웃 있나? 응. 뭐지? 어, 어, 뭐야? 이거? 어? 어, 이거 그럼 이렇게 하면은 소닉이 따라오나? 어, 그러네? <laughs> 엄, 엄청 편하네. 어, 뭐야? 하이, 슈퍼소닉이야, 이거? 어, 너무 당황스러운데, 갑자기? 아, 이렇게 해가지고 에메랄드를 다 뺏기는 거군. 어, 꽤 그럴싸한데.
이거 플레이 타임이 어느 정도 돼요? 좀 궁금하긴 하네. 와, <laughs> 보너스 스테이지가 구현돼 있어. 어, 쟤는 뭐야? 아, 매니아에 나왔던 걔네. 이렇게 싱겁게? 브금이 꼭 그거 같다. 그 다람쥐 구조대 아세요? 칩앤데일인가? 와, 뭐냐 이거? 신기한데? 야. 어? 다이어트. 어떻게 하는 거야? 아까 그, 어, 뭐, 어, 뭐야. <laughs> 폴른스타, 폴른스타랑 좀 비슷한 느낌인걸? 아, 카트라이더 같은 느낌인데, 이거는? 그쵸? 어, 어렵다. 이렇게 수준 높은 스페셜 스테이지는 처음이야. 응? 응? <laughs> 뭐야, 이게. 좋았어, 깼다. <laughs> 응? 벌써 보스전인가봐. 뭐야, 왜 이렇게 잘 싸워, 너클즈가? <laughs> 아니, 쟤 너클즈 맞아? 너, 너 너클즈 아니지? 왜 이렇게 잘 싸워? 야, 어, 아, 와, 뭐야? <laughs> 개잘 싸우는데? 안 돼! 이건 뭐야? <laughs> 생각보다 저 추격하는 게 빠르진 않아. 상당히 쉽다. 어? 어, 깼나? 아, 간신히 깼네, 씨. 음, 재밌었어요. <laughs> 아, 뭔가 끔찍한. 잠깐만, 물 스테이지가 아니고 에그집 스카이 체이서존? 그거하고 좀 비슷한 느낌. 어잉? 이거 뭐야? <laughs> 재밌는데? 와우. 또 너클즈야? 와. 오, 오, 뭐야, 이거 신기하네. 어, 어, 어. 아, 이거 메가맨 오토바이 스테이지 같은 느낌인데?
어, 뭐야 이거? 미사일도 쏠 수 있어? 드릴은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이렇게? 오. 잠깐만. 해가지고. 이야, 끝내주네. 응? 아, 어, 어, 오히려 더 쉬워진 느낌? 해치웠나? 어? 메탈 소닉? 그래. 너클즈의 정체는 메탈 소닉이었던 거야. <laughs> 됐다. 깼나? 어, 이 페이지야? <laughs> 아, 리딩이 없는데요? 제 생각에는 만들 수 있습니다. 메탈 소닉 충분히 만들지. <clears throat> 그런 미래가 올 것이야. 가까운 미래가. 딱 봐도 우주맵인 거 보니까 마지막이다 이게. 뭐야 이건? 이렇게 부조리한. 오, 데스에그 기믹인데 완전. 뛰어왔나? 뭐지? 스피드런인가? 렉이요? 유튜브는 어쩔 수 없습니다. 어, 방금 에그맨, 어? 블링크 쓴 거 봤어요? 어, 저거 진짠가? 어, 너클즈 구출된다. 너클즈가 잡혀 있었던 거구나. 아, 드디어 깼어요. 이제 진엔딩 나오겠지? 응? 진짜 스테이지? 숨겨진 스테이지라고 해야 되나? 뭐 얘도 인질이었어? 와, 진짜 빠르다. <laughs> 어, 뭐야? 놔! 놔라, 이 멍충아.
그거요, 매니아 마지막 스테이지 아니에요? 숨겨진? 와, 뭐냐 저거. 섀도우처럼 변했네. 안돼, 너클즈! 그래, 잘했어. 너클즈가 시간을 버는 동안에 에메랄드 다 주워가지고 슈퍼화를 하나보다. 그쵸? 오, 연출가. 역시 짝퉁, 짝퉁은 안 되는구만. 슈퍼소닉의 힘을 맛 좀, 맛 좀 봐라. 어, 근데 이거 다행히 그건 없다. 이게 뭐야? <laughs> 와, 뭐야 이게. 와, 뭐야. 좋았어. 깼나? <laughs> 엔딩? 설마 또 있진 않겠지? 어, 좋았어. Thank you for playing.